장관들 중에 공관이 없는 장관이 있다고 그러시던데.
법무부가 없습니다.
어, 어디 어디 없어요?
법무부도 없습니다, 제.
없어요? 아, 일부가 없는 게 아니라 일부만 있는 거군요.
있고 다 없습니다. 없습니다.
아, 아, 제가 다 있는데 소수만 없다고 들었더니 그게 아니고 다 기본적으로 없군요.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이제
아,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아니 관사가 없는 관사가 없는 관사가 없는 겁니다, 대통령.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laughs>
예. 공관이 아니고요.
예.
통일부 장관님하고 제가 관사가 없습니다.
아, 공관과 관사가 같은 말 아닌가?
아, 다릅니다. 네.
다른 거예요?
네.
음.
마련해 드리겠습니다.
아니, 가만있어 봐. 그러면 내가 말을, 말을 잘못했나요? 네. 관사가 없다.
지난번에 말씀드렸는데 사실 법무부 장관님 같은 경우도 관사가 없어서 실제로는 집에서부터 저 출근 시간이 거의 한 두 시간 이상 걸린다고 들었습니다.
그러게요. 지금 양주에서 출근하는데 그거 좀 문제겠는데?
제가 뭐 너무 시간이 많이 걸리고 저녁에 이제 국회 일정 늦으면 그래서 오피스텔을 조그만 걸 하나 얻어갖고, 아니면 그건 뭐 이제 그 법무부에서 오피스텔 얻어갖고, 근데 이게 보안이나 안전이 너무 취약합니다, 사실은.
아, 개인 돈으로? 본부에서? 아.
저는 지방 출신이라고 어, 관사를 마련해 주었습니다.
근데 다음에 교육위원장이 지방사람이 된다는 보장도 없는데 왜?
그러면 이제 그 관사를 전세금을 다시 빼겠죠.
아, 그런 거예요?
네.